고양이도 반한 스마트 장난감 베스트 6. ROJECO 스마트 고양이 장난감 자동 깃털 재미있는 공 장난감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다양한 5가지 모드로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게 만들죠. 전자 인터랙티브 기능 덕분에 고양이가 혼자서도 재미있게 놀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반려동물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로 안전하며 디자인도 귀여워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전기 스마트 고양이 장난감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자동으로 롤링되는 공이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끊임없이 놀고 싶어 하더라고요. 실내에서 고양이가 지루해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워서 다루기 쉽고 안전성도 우수해요. 특히 고양이가 스스로 놀이를 즐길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집에서 소중한 반려묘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늘어나니 너무 행복합니다. 이 전기 버그 고양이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고양이들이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의 즐거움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랍니다. 자동으로 움직이고 진동하는 기능 덕분에 고양이들이 본능적으로 사냥하듯 쫓아다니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귀엽고 플라스틱 재질이라 튼튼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고양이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에요. 스스로 놀 수 있는 재미있는 친구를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고양이가 지루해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이 장난감 정말 추천합니다. 고양이 인터랙티브 볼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실리콘 소재로 안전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져 고양이가 재밌게 놀 수 있는 완벽한 장난감입니다. 자동 롤링 기능 덕분에 고양이가 지루할 틈이 없어요. 이 공은 상상 이상의 즐거움을 선사하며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해주기 때문에 건강한 놀이 시간이 보장됩니다. 실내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귀여운 친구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듯합니다. 고양이 장난감 스마트 티저 UFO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고양이들이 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면 마치 작은 사냥꾼처럼 활발해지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깃털이 교체 가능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운 만큼 이동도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서 관리가 용이하답니다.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디자인 덕분에 놀이는 물론 운동도 함께 할 수 있어요. 정말 추천합니다. ROJECO 스마트 반려동물 장난감은 정말 환상적인 제품이에요. 고양이들이 이 bouncing ball에 푹 빠져서 놀고 자동으로 롤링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답니다. 실리콘 재질로 안전하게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혼자 있을 때도 지루하지 않도록 도와주니 반려동물에게 최적의 선택이에요. 인터랙티브한 트레이닝 효과도 있어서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운동량을 늘릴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반려동물의 행복을 위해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